안녕하세요. 채널 제네시스박 시청자 여러분, 제네시스입니다. 어, 매일 아침 데일리 뉴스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간만에 제네시스라면 어떻게 하겠다 어, 코너로 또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음, <laughs> 아침에도 어, 제가 기, 뉴스 기사를 할 때 이렇게 좀 얼굴을 드러내고 하면 더 훨씬 더 들으시는 분들이 편하실 텐데 에, 그렇게 못하는 이유는 이제 운동 막 이제 막 하고 와서 샤워하고 나서 뭐 깨재재한 모습이라서 어, 그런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물론 뭐 지금 상태가 뭐 아주 좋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런, 그런데 그래서 그 모습보다는 낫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양해해 주시고요. 어, 제네시스라면 어떻게 하겠다 그 코너를 한대 좀 하다가 최근에 좀 많이 못했어요. 어, 그 부분은 좀 제가 양해 말씀드리고, 어, 이번에는 또 이제 최소한 일주일에 한 편 이상씩은 좀 해보겠다 어, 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음, 제가 또 어, 말씀드리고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러 몇, 많은 분들이 접, 신청을 주셨는데 어, 제가 좀 게을러서 피드백 못 드린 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지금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다 해드려야 되는데 예, 그렇게 못하는 거는 양해 말씀 드리는데, 음, 일단 제가 이 칠칠삼일 번 이분 거를 선택한 이유는요. 어, 첫 번째, 어, 음, 질문이 제가 보기가 좀 편했어요. 어, 그래서 어, 되게 좀 정리하기가 좀 편했고, 어, 이게 신청하실 분들 좀 들으시라는 거예요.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제가 좀 부담이 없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에, 하는 질문이다. 그래서 이 질문을 제가 피드백 드리면은, 아, 비록 본인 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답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에, 제가 이분 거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제 의도 잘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본인 거하고도 연관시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아, 자, 보세요. 세대 기준 이 주택 보유 중입니다. 캬, 이게 좋은 거죠. 이게, 이게, 이게. 딱 깔끔하잖아요. 어, 제가 이 주택 보유 중인데요. 그게 아니고 세대 기준 이 주택 보유 중입니다. 라고 그냥 확실하게 딱 말해줬죠. 아, 제가 지금 그 혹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 그 이쪽 좀 얼굴 보이는 캠이 지금 좀 제가 최근 거, 최근에 다른 걸로 바꿨거든요. 내장형 말고. 근데 얘는 좋은 게, 어, 조명을 안 써도 되게 밝게 나오네. 어, 그리고 보시, 보시, 보시겠어요? 지금 앞에 제가 화면이 좀 밝아지니까 얼굴이 더 밝아지잖아요. 어, 이거 하니까 약간 어두워지고, 맞죠? 어, 되게 그 감도가 강하구나. 어, 예, 예, 죄송해요. 쓸데없는 얘기 한번 해봤고요. <laughs> 자, 이분이 이제 이렇게 했어요. 자, 일 번 거주하고 있다. 전용 팔십사, 삼십 평이죠. 어, 부부 공동 명의했다. 잘했죠. 안양시 동안구에 있다. 자, 왜 지역이 중요하다? 첫 번째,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이 녀석이 투자 가치가 얼마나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동안구 범계역 근처네. 어, 범계역 뭐 괜찮죠. 음. 어, 단지까지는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자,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취득했대요. 작년 유월이라 뭐, 음, 예, 뭐 그 정도면, 어, 뭐 이렇게 좀 더 빨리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어, 공시가 삼억 삼천오백. 음, 그렇죠. 여기 공시가 넣어줬고요. 어, 취득가 한 대략, 어, 한 오억 한 중반 정도 내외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자, 그리고 어이쿠 오타가 있네. 죄송합니다. 자, 일 번이 아니라 이 번이죠. 이 번. 자, 이 번 투자용이에요. 이제 잽싸게 그냥 바로, 바로 수정하겠습니다. 제가. 오케이. 자, 이 번 투자용이다. 전세 주고 있다. 전용 오십구짜리, 어, 그리고, 어, 전용 오십구짜리니까 뭐 이십 평대 공동명의 잘했어요. 자, 그런데 이 공동명의가 보통은 잘했는데 구십 퍼센트는 잘했는데 십 퍼센트가 살짝 애매할 때가 나오는데 지금 그 십 퍼센트가 걸리는 케이스예요. 이 케이스가. 자, 뭔지 보자고요. 자, 이천십팔 년 오월 달에 계약을 하고 가등기를 하셨대, 이분이. 예, 그리고 이제 올해 팔월 이제 곧 등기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어, 이때 계약을 하고 가등기. 잔금, 잔금 이제 곧 팔월 달. 공시가격 삼억 천사백. 어, 오케이. 자, 그런데, 어, 이, 아무튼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일단 아시겠어요? 어, 세대 기준으로 이 주택이다. 여기서 이제 세대 기준 삼 주택, 사 주택 나오면은 이제 이 이후에 말씀하는 거 안 들으셔도 돼요. 어, 이제 완전 틀어지니까. 어, 자, 그래서, 어, 이분은 이제 이 주택이라고 하셨으니까 요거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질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분이 고민하신 게 이거였어요. 이 번 주택을 임대주택 등록해야 될까요? 아니면 적당히 가지고 있다가 매도해야 될까요? 이거 되게 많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맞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건 정답 없고요. 자, 그러, 그래도 어떻게 좀 해보려면 어, 뭐가 필요하냐면은 일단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그 투자 가치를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 해당 물건, 즉 이 번 주택 있죠? 이거 내가 어느 정도 보유했다가 팔 거냐. 어, 그리고 어느 정도 보유했다가 팔고 언제 내가 매도해다가 가지고 있다가 팔 거냐, 이런 거 아셔야 돼요. 어, 본인이 어느 정도, 어, 계획이 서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는 오타를 그냥 수정해 버리겠습니다. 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첫 번째 질문. 이 번 임대주택 혜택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이 번을 등록을 하면 임대주택 혜택이 가능하냐, 지금 이걸 물어보셨어요. 자, 잠깐만요. 제가 좀 볼게요. 자, 이 번 주택의 계약 및 가등기가 조정대상 지역 지정 전인데 잔금 처리가 십구 년 팔월이니까 이때 어, 조정대상 지정 후에 취득하는 걸로 되는 거냐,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원칙은 방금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잔금 치른 날이 어, 엄밀히 말해서 어, 해당 물건의 취득일이 맞아요. 그런데 어, 이천십팔 년 구월달 구일삼 대책 나왔죠. 구일삼 대책이 나오면서 구일삼 이전에 계약을 하고 계약서를 쓰고, 두 번째 해당 계약서에 있는 계약금을 지급하는 경우라면은 이 경우에는 종전 규정대로 해주겠다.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저한테 질문 주실 때는 그 부분이 빠져 있는데 이천십팔 년 오월달에 계약하고 가등기했다 그랬잖아요. 이때 물론 계약금 주셨겠죠. 이거 계약금 안 주면 안 돼요. 계약금을 줬다라고 가정을 하면 얘는 구일삼 전에 계약했고 계약금 줬으니까 종전규정 적용한다. 자, 그러면 종전규정 적용하니까 이 경우에 임대주택 혜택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됐죠? 음, 오케이. 자, 일단 혜택이 가능한지는 내가 알았다. 자, 계속해서 보자. 이 번. 이 번 주택 보유세 감면이 되느냐. 자, 그래서 어, 더 정확하게는 이 번 주택 보유세 중에서 재산세와 종부세 감면이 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자, 이때는 자, 재산세 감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전용 오십구인데 되긴 되는데 몇 개 해야 돼요? 두 개 이상 등록해. 두 개 이상. 어, 하나만 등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산세 감면 안 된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종부세. 종부세는 가능하다. 종부세는 가능하다. 왜냐면 종전규정 적용이잖아요. 종전규정 적용. 종전규정 적용이고, 어, 그러면 이제 예리한 분들은 이런 분 계실 거예요. 어, 이미 유월 일일 지나지 않았냐. 유월 일일 전에 등록해야 되는 거 아니, 하는 거 아니냐. 종부세는요, 어, 나중에 별도로 말씀드릴 텐데, 유월 일일 보유세 과세 기준일 기준으로 임대를 하고 있고, 첫 번째, 보유세 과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부터 이월, 유월 일일 현재 임대를 하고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그 이후에 구월달, 아마 구월 십오일까지예요. 구월 십오일까지 임대주택으로 등록해버리면은 이때는 종부세 합산 배제 가능하다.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재산세는 안 되고 종부세는 되는 거 알았네. 그쵸? 좋아요.
나만 좋은 거 아니죠? 삼 번. 자, 어, 계속 오타가 나오고 있네. 복사해서 붙여, 갖다 붙이니까 이런, 이런 사태가 벌, 벌어지는 거죠. 음. 자, 좋아요. 자, 이 번. 임대주택을, 이 번을 임대주택 등록을 하고 십 년 임대하면 양도세 비과세 되나요? 어, 비과세 택도 없죠. 비과세가 어디가 돼요, 지금. 제가 약간 흥분한 이유가 있어요. 왜? 제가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블로그에도 정말 수십 번을 쓴 것 같아요. 제발 비과세와 감면은 다르다니까요. 비과세 세 글자잖아요. 감면 두 글자잖아요. 다르다고요. 다르다고. 제발 제발. <laughs> 어, 죄송합니다. 음, 좀 더 진중하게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비과세하고 감면은 다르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 이분이 알고 계시는 건 뭘까요? 이 번 임대주택 등록을 하면 준공공 십 년이니까 준공공으로 등록했을 때 지금은 준공공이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바뀌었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 준공공 등록했을 때 십 년 가져가면 양도세 비과세가 아니라 준공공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이에요. 감면. 감면. 자, 그러면 비과세하고 감면 차이가 뭐냐? 비과세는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게 비과세고, 감면은, 어, 보통은, 어, 양도세는 다 빼주는데 예, 그 해당 양도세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농특세를 내야 돼요. 그게 감면이에요. 감면. 예, 그건 내야 된다. 어, 그런데 이 경우에는 등록을 하고 나서, 어, 십구 년 팔월에 등기를 하고 나서 이때부터, 어, 취-, 어, 취득을 하고 나서 삼 개월 안에 등록을 해야 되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백 퍼센트 감면은 될 것 같다. 그리고 설령 그게 싫다면은 장특공도 가능하겠다. 그런데 지금 얘가 지금 계약일로부터 지금 구축이란 말이에요. 구축. 구축이죠. 구축인 경우에는 계약하고 나서 삼 개월로 내가 알고 있는데, 어. 자, 일단 백 퍼센트 가면은 힘들다고 일단 봅시다. 보수적으로. 제가, 어, 새 아파트 분양권이라던가 그런 경우에는 분양 당시 계약을 하고, 어, 그거리, 그게 나중에 준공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준공이 되고 나서 삼 개월이면은 되고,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취득 후 삼 개월이란 말이에요. 준공공이. 취득 후 삼 개월이면은 십구 년 팔월 등기니까 되긴 될 건데, 어, 일단 어, 제가 이 부분이 약간 좀 지금 헷갈리네요. 그 부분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십구 년 팔월 등기한 날로부터 취득 후 삼 개월이니까 일단 정정하겠습니다. 되는 걸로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양도세 백 퍼센트 감, 십 년 임대하고 나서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하고, 어, 그 경우에 십 년 하고 나면 장특공 칠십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이때 그 두 가지 혜택이 별 차이가 없어요.
양도 차익이 이억이 난다 그러면은 제가 계산해 보니까, 어, 세부담 차이가 한 백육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이 채 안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그냥 등록을 하실 거면 십구 년 팔월 등기하고 나서 그냥 등록을 해버리세요. 어, 그리고 나서 그냥 쭉 십 년 가져가서, 아니, 팔 년 가져가서 그냥 장특공 오십 퍼센트만 받고 파시든지, 아니면은 십 년 가져가서 가고 나서 그냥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을 받든지, 설령 안 된다 하더라도 장특공 칠십 퍼센트는 가능하니까, 아, 그러면은 별 크게 손해 날 거 없을 거다. 오케이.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 네 번째 질문. 오케이. 자, 이 번을 장기임대주택 요건 갖추면 일 번 거주주택 비과세 가능하나요? 가능하죠. 가능하죠. 자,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것 때문에 그러신 거죠. 어, 다른 데서 이제 보고 그런 거예요. 다른 데서 보고, 어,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 후에 준공공 등록 시에는 세법에서 말하는 장기임대주택 요건이 안 된다는데 어느 세무사님이 유튜브 방송에서 본 기억이 있어서요. 어, 아마 그 방송을 혹시 잘못 들으셨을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이제 그 세무사님이 실수하셨겠죠. 어, 구일삼 이후에, 구일삼 이후에 신규 취득하는 분에 대해서는 양도세 중과하고 종부세 합산배제 두 가지는 안 되는데 준공공 장특공하고 거주택 비과세는 돼요. 아, 단 오 퍼센트 상한 다 지켜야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자, 보세요. 일 번 거주 다 하고 있고 이 번이 등록 당시 기준 공시가격이 육억 이하면 돼. 안양이니까, 수도권이니까. 뭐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등록하면 얘는 장기임대주택 요건 해당돼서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단 그 거주주택 비과세는 한 번밖에 못 쓰니까 조심해라. 이해되시죠? 음. 자, 그래서 만약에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기 싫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이 번 적당하게 등록 안 하고 파는 거죠. 그럼 이거 일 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죠. 일 주택 비과세는 평생 한 번인가요? 아니에요. 계속해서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설마 그거까지 규제하진 않겠지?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이씨, 또 말했다 그, 괜히 시, 실행되면 안 돼. 재수 없으니까. 어, 그래서 일 주택 비과세와 거주택 비과세는 다르다. 그거 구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 번을 임대주택 등록을 하면요. 지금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공동명의로 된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자, 그렇게 돼서 만약에 이게 월세가 나와버리면, 어, 사업자가 돼 있고 월세가 나오면 내가 세금을 내지 않냐. 그러면은 그때부터 사업, 와이프가 이제 사업자가 있, 있고 소득이 발생하니까, 어, 내 피부양자가 아니라 따로 떨어져 나가서 지역가입자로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러면 그, 그, 그래도 지역가입자 전환제도로 내 밑에 피부양자 놔줄 수 있는 거냐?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공동명의를 하면 한 구십 퍼센트가 유리한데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한테 불리한 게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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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내가 이거 등록을 할지 말지. 등록을 할지 말지. 아, 지금 이 번이 지금 전세란 말이에요. 만약에 등록을 하더라도 이 번 전세 하나만 있다면 지금 이 사람 몇 주택이에요? 세대 기준 이 주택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 거주하고 있고 이 번 전세 놓고 있죠. 자, 주택수가 세대 기준 부부 합산 이 주택인 경우에 이 경우에 이 주택이니까 전세돼서 간주임대로 과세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굳이 사업자를 내더라도 이 경우에는 피부, 피부양자로 빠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데, 그런데 투자 이것만 할 거 아니잖아요. 삼 번, 사 번 해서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 경우라면 어, 삼 번, 사 번에 대해서도 등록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되실 거고, 어, 그리고 등록을 설령 안 한다 하더라도 이제 삼 주택이 되면 이 번 주택 간주임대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삼 번, 사 번에서 월세가 나와가지고 수익금액이 돼서 만약에 와이프 이름으로 뭔가 소득이 발생해서 발생이 돼버리면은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서 피부양자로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될 거다. 어, 그래서 그걸 피하려면 와이프가 다른 분한테 월급을 주시거나, 즉 직원을 쓰시거나 아니면은, 어, 본인이 다른 데서 월급을 받아야 돼요. 음. 자, 그래서 그게 좀 약간 골치가 아프다. 어, 그래서 그거 빼놓고는, 어, 공동명의가 다 좋은데, 어, 그렇다. 자, 그래서, 음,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이분의 상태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세만 알면 안 돼요. 어, 이게 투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저라면 이렇게 할까요? 저라면. 잘 들으세요. 어, 그, 무조건 따라하지 마시고, 어, 그냥 제 생각이니까. 저라면 지금 일 번에서 살고 있단 말이에요. 범계역 근처에서. 어, 그리고 나서 이 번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얘가 지금 저한테 어떤 힌트를 줬냐면 인덕원역 근처인가 봐요. 인덕원역, 인덕원역 근처라는 게 되게 중요하죠. 왜? 예, 나중에 월판선 들어오잖아요. 어, 물론 많이 남았죠. 자, 그러면 월판선 들어오고 어느 정도는 길게 보더라도 괜찮으니까 팔 년을 등록해도 저는 괜찮다고 본다. 단, 단, 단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팔 년 동안 이제 손가락만 빨아야 돼. 이게 예, 재미없어요. 이때 전세 임대에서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다. 계속해서 뭔가 사고팔기, 사고팔기, 사고팔기 해서 계속 불려야 되는데, 그게 첫 번째 단점. 어, 두 번째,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 어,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 얘가 만약에 지금 전용 오십구짜리니까 이십 평대란 말이에요. 인덕원역 근처에 이십 평대 아파트라면 딱 뻔히 나오는데 대충 구축일 가능성이 높죠. 자, 구축 아파트라면 팔 년 동안 끌고 갔을 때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좀 연식이 좀 오래돼서. 그렇지만 역에서 만약에 가깝다면, 역세권이라면, 역세권은 보통 한, 어, 무조건 일 킬로미터 안에는 들어와야 돼요. 한 오백 미터 정도면 더 좋고, 어, 그래서 그 정도라면 가져가겠다. 게다가 신축이면 더 좋고, 어, 왜냐하면 이제 월판선 들어오니까. 어, 그런 면에서라면 길게 가져가, 어, 간다는 것은 저는 좋게 봐요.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장단점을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는 여기서 뭘 결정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본인 투자 성향을 이제 따져봐야 돼요. 아, 나는 그냥 등록하고 잊어버리겠다. 월세, 에, 그 전세 나 조금만 받아도 상관없다. 어차피 나중에 전세 많이 받는다고 해도 나중에 집 팔면은 나한테 돌아오는 게 얼마 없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전세를 조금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등록하시는 거고, 아니야, 나는 지금, 어, 지금 빨리 뭔가 좀 자산도 이뤄야 되고 빨리 지금 삶에서 뭔가 벗어나고 싶어. 좀 뭔가 빨리 사고 팔기를 해야 돼. 액션을 취해야 돼. 에, 그러신 분들은 등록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럼 만약에 등록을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얘는 적당하게 사고 파는 거예요. 자, 팔 때 물론, 에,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이주택 중과를 막, 맞겠죠. 음, 맞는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일 번에 대해서 내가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때는 일, 일 번이 일 주택 비과세. 그리고 나서 가지고 있는 캐시를 가지고 좀 더 좋은 지역으로 가는 거죠. 뭐 옆에 있는 과천으로 가면 너무 좋고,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옆에 가서 판교로 가도 너무 좋고. 어, 제 말 이해되시죠? 아니면 안, 좀 더 가까운 데 뭐 평촌으로 가셔도 좋고. 음, 그래서 그렇게 하신다면은 등록 안 한 것도 방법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등록을 하면 어떻게 된다? 등록을 한다면 저는 이 번 그냥 하고 등록해서 나중에 팔 년 후를 기약할 것 같고요. 팔 년 또는 십 년. 그리고 열심히 저축을 하거나 뭔가 다른 부수입을 올려서 빨리 삼 번을 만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 번 거주주택 비과세는 저는 지금은 일단 안 쓸 것 같다. 음. 일 번이 지금 얼마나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어, 범계역 근처에서 작년 유월에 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안 올랐을 거예요. 좀 오르긴 올랐지만. 어, 제 말은 일억 정도 오르면 양도세가 한 천오백, 이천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 세이브하려고 거주주택 비과세 쓰면 좀 아깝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내가 등록했을 때, 안 했을 때 시나리오 짜보고, 어, 난 이게 맞아. 그러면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물론 어려운 거 알아요. 어, 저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내가 미쳤지, 왜 내가 그때 그 등록을 했을까 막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려운 건 저도 알고 있다. 하지만 누가 대신해 줄 수는 없다. 그래서 제가 말한 거를 잘 한번 돌려서 다시 들으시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칠칠삼삼 번, 칠칠삼, 칠칠삼일 번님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런 질문 너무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정리 한번 해봅시다. 와, 진짜 끝내준다. 이렇게까지 정리까지 해주고.
자, 오늘의 정리. 자, 구일삼, 작년 이천십팔 년도죠. 구일삼 이전에 계약한 거는요, 종전 규정 적용이니까 임대주택 혜택이 가능해요. 다만, 다만, 계약서를 쓰고 계약금까지 줘야 된다. 어, 그거 꼭 잘 아셔야 되고요. 재산세는 두 개 이상 등록해야 혜택이 가능하다. 종부세는 등록 당시 기준시가가 중요하다. 그래서 수도권이니까 육억 이하면은 된다. 거주주택 비과세는 지금도 유효해요. 어, 구일삼 이후에 신규 취득한 거라고 하더라도 양도세 중과배제, 종부세 합산배제는 안 돼, 그거는 혜택은 못 받지만, 어, 거주주택 비과세는 가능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전략을 잘 짜셔야 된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하니까, 어, 나름 괜찮은 투자 상담이 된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나중에 아직 좀 기획 중인데 하반기에 좀 한번, 이미 하반기가 됐지만, 어, 정말 한, 한 열 명 정도 그냥 조금만 모아놓고 한번 이렇게 실전반을 한번 해볼 생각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냥 물건 다 그냥 오픈하고 거기 있는 분들끼리만, 어, 그래서 해당 물건에 대한 가치도 좀 보고, 어, 뭐 그런 식으로 한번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해볼까 하는, 어, 거기에 대한 걸 하는 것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건 그거고요. 어, 그 유튜브 지금 매일 동안 제가 데일리 뉴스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거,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자, 제네시스라면 이거, 어, 제가 최소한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이제 피드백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다 못 드리는 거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 또 다른 콘텐츠도 하고 싶어요. 저는 어, 부동산하고 세금 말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되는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 제네시스라면 칠칠삼일 번님, 음, 잘 한번 참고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어, 지키는데, 어, 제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고맙습니다.